기름값을 아끼려고 상대적으로 값싼 등유를 경유와 섞어 전세버스 연료로 사용하거나 폐차에서 기름을 빼내 사용한 이들이 적발됐습니다. 가짜 석유를 사용할 경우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. 대기오염은 물론 대형 사고를 낼 수도 있는데 이런 일을 저질렀습니다. 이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세버스 한 대가 차고지에서 주유합니다. 이를 확인한 단속반이 들이닥치자 불법으로 설치한 유류 저장시설과 주유기가 발견됩니다. 주유소에서 산 등유를 경유와 몰래 섞어 전세버스 연료로 사용하다 적발된 겁니다.
판매 취급이나 이렇게 소지로 허가는 안 받으셨잖아요.
육 개월 단위로 개업과 이 폐업을 반복해 오억 원 가까운 세금을 탈세한 주유소 사장도 적발됐습니다. 거래 자료를 남기지 않고 현금으로 석유를 사서 쓰는 방식으로 법망을 빠져나갔습니다. 경기도 특사경이 지난 사 개월간 가짜 석유 유통을 집중 단속한 결과 삼백오십일만 리터, 시가 사십육억 원 상당의 가짜 석유와 탈세 물량이 적발됐습니다. 폐기 처분해야 할 폐차 차량 기름을 뽑아낸 사례도 나왔습니다.
가짜 석유 연료 사용은 차량의 주요 부품 손상으로 차량 운행 중 정지, 폭발, 화재 발생 등 대형 사고의 원인이 될 뿐만.
경기도 특사경은 단속에 적발된 여섯 명을 검찰에 넘기고 나머지 네 명도 입건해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MBN 뉴스 이재호입니다.